왜 국회 초선 의원에 대해서
그 소식 들었어?
오선 나경원 의원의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저는 이십이 대 국회 초선 의원으로 매우 자부심을 가지고 법사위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이 그동안 그 윤석열 탄핵 이후에 탄핵 반대 발언을 하셨고요. 그리고 부정선거 탄핵을 부당함을 알리는 공개 의총도 제안을 하시고 탄핵 반대가 잘못된 것이냐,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은 중대 흠결이 있기 때문에 각하되어야 된다, 내란 공작 특검이 필요하다, 내란을 상황을 만들고 있다, 이런 등등의 윤석열 탄핵 반대와 내란 옹호를 하시는 발언, 그리고 십이월 삼일 내란 당일 윤석열과의 통화, 비상계엄 해제에 국회에 나타나지 않으신 그 태도, 그런 모습 속에서 무슨 오선 의원으로서 거만하고 오만하고 한 태도를 보이실 수 있습니까? 저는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매우 모욕감을 느끼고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나경원 의원이 법사위원 되는 것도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란 특검에 수사받아야 되는 분 아닙니까? 간사는 어불성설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 간사를 하십니까? 나경원 의원 같은 저런 분 때문에 지금 내란 특검이 진행이 되고 있고 검찰개혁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